첫 번째 분이십니다. 공격진부터 보자면 오른쪽 윙에 맥도날드로 라크를 구성하셨고 왼쪽 윙어도 호날두로 라크를 배치. 스트라이커는 만능 인간인 케인을 써 heel to heel 배치. 이게 바로 공격의 정석 아닐까요? 다음 미드진도 다 양발에 다 사기 카드들이죠. 그럼 이제 불편을 느끼는 수비 쪽으로 넘어와서 분석을 해보자면 수비 라인에서는 센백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포지션은 레프트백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이유는 사람들은 대부분 공격을 전개할 때 오른쪽으로 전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때문에 오른쪽에서 공격이 오면 막는 건 레프트백이므로 이 포지션이 중요합니다. 때문에 그바도 좋지만 성능이 더 좋은 카프리선을 써주세요. 나머지는 다 너무 좋습니다. 닉네임이 최강기아이신데 제가 야구를 안 봐서 잘 모르는데 찾아보니까 8위인데 최강 맞나요? 축구였으면 강등. 조용히 팀평이나 하겠습니다. 키퍼를 바꾸시고 싶다 하셨는데 제 생각엔 키퍼 말고 톱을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솔직히 1조로 즐라탄 팔진보다 좋은 키퍼 없다고 봅니다. 때문에 키퍼 말고 둘 다 짝발인 톱을 보자면 홀란과 누녜스 중 누굴 버리냐 고민하시지 말고 바로 누녜스 갖다 버리시면 됩니다. 그 이유는 누녜스가 높높이라 약간 스트라이커보단 공미 느낌이 납니다. 이 포메이션과 누녜스는 맞지 않습니다. 때문에 성능이 무난한 슈케를 추천드립니다. 다음 분이신데 성능으로 맞추는 중이라고 하십니다. 프랑스 단일 자체가 성능 좋은 선수들이 많아서 바꿀 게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여기 카마빙가는 꼭 바꿔주셔야 하는데 가 아니라 노리신 건가? 만능 캐인 거 알고? 아쉽지만 공미는 무조건 양발이 들어가야 해서 저 카마빙가 모가지 따시고 양발 공미 추천드립니다. 무난한 라크와 체감을 가진 비르츠나 그냥 성능 자체가 좋은 함시크 추천드립니다. 키퍼는 가성비로 나쁘지 않아서 계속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으야! 상남자 아이가? 상남자인 줄 알았으나 공격진에 날먹 힐투밖에 없네요. 아닌가 상남자신가 4-2-4인데 미드진의 저것들을 일단 램지가 높보죠. 4-2세 굉장히 힘듭니다. 높보니까 반대쪽은 수비적이겠지?
좆까.
아무리 상남자셔도 이렇게 heel to heel은 크크크크크. 제일 심각한 드케부터 좀 안정적인 미들로 바꿔주세요. 예를 들면 백승호 정도가 있겠네요. 백승호도 heel to heel이긴 하지만 드케보단 수비적이라서 사용하면 훨씬 안정적으로 변할 겁니다. 백승호 사고 남은 돈으로 다른 선수들 진화해주세요. 이 덱에서는 3천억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그나마 키퍼 바꾸고 선수들 진화 올리기 정도? 키퍼는 무난하게 데헤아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남은 돈으로는 소크라 진화 올려주세요. 바꿀 선수를 추천해달라고 하셨는데 한번 공격진부터 볼까요? 공격진 모두 양발과 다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공격진은 넘어가 주시고 미드진을 보면 이 친구를 자세히 살펴볼까요? 일단 4, 2세 공미를 미들에 쓰는 건 안 좋습니다. 때문에 이분도 무난한 우리의 승호팍 사용해주세요. 수비진이랑 키퍼도 무난무난하게 좋아서 넘어갈게요. 다음 분이신데 이름 귀엽고 희귀하네요. 팀을 보면 이게 무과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정말 가성비 선수들을 잘 활용하셨고 저기 코나테랑 바만 5진 이상 올려주세요. 닉네임을 보니 그 브금을 틀어야겠군요. 이분은 이대로 진행하겠습니다. 댓글에 감성이라고 적어주셔서 감성대로 가겠습니다. 맨유하면 떠오르는 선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와 카리스마 넘치는 칸토나를 투톱으로 구성했고 미드진을 보는데 이 새끼 뭐죠? 솔직히 말해봐. 당신 맨유 팬 아니지? 감성 맨유인데 마운트를 넣는다고요? 마운트 엄마도 맨유 감성에 마운트 안 고르겠. 빨리 저 새끼 치우고 더 감성 넘치는 루니 넣어주세요. 그리고 야프스탐 빼고 퍼디난드 넣어주시고 전에 있던 퍼디난드 자리에는 스콜스를 넣어주세요. 이렇게 되면 맨유 감성 완성입니다. 근데 솔직히 진짜 마운트는 선 넘었습니다. 네, 결론적으로 800억 키퍼 추천입니다. 보니까 진짜 가격까지 딱 맞는 키퍼를 발견했습니다. 바로 캄포스. 장난이고 유튜브로 알아보던 중 한번 써보세요. 마지막은 밀란 단일이네요. 과연 인테르일지 AC일지? AC 밀란 단일이었습니다. 근데 이제 돈나룸마가 있는 거 보니 성능이신 것 같은데 공격진 4명이 다 룰렛인데 하, 성능 아닌가? 돈나룸마 보면 100% 성능이니까 성능으로 볼게요. 일단 4명이 룰렛인 건 에바니까 저 레앙을 heel to 레앙으로 바꿔주시고 저 룰렛 풀리식도 풀풀 풀리식으로 바꿔주세요. 마지막으로 클라위와 슈 중에 더 싫으신 걸 반바스텐으로 바꿔주세요. 나머지는 진화만 다 맞춰주세요. 그럼 오늘의 팀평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제 편집 방식, 시간, 정보 등등 피드백 해주시면 바로 피드백 수용하고 영상 만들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김바!